수제비를 안 좋아하게 된 계기 중 하나가 엄마에게 좀 미안하지만 저희 엄마가 저 초등학교 때 만들어준 수제비에서 밀가루 맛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니 그만! 저희 엄마가 음식 진짜 잘하시거든요. 이만큼 정도 마시면 항상 좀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오도방정 떨고 싶은데 혼자니까 좀 참아야지. 으 잠깐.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오도방정 떨고 싶은데 어 이건 이따 집에 갈 때 사가야겠다. 수유시장 처음 와보는데 진짜 엄청 큰데요? 여기 선술집 거리 가보고 싶어가지고 온 거여가지고. 네, 맛있겠다. 어, 현금을 좀 두둑히 뽑아오긴 했거든요. 어 뭐야, 만두. 아니 시장 오니까 눈이 좀 돌아가는데? 아, 맛있는 게 너무 많아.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오, 벌써 역시 술 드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안녕하세요. 아, 맞아요. 아, 구독자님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여기 앉아도 돼요? 사장님 저, 저만 나오게 찍으면서 먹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꼬막도 맛있겠는데? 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얼큰 수제비 하나랑 꼬막도 돼요? 네, 꼬막으로 하나 주세요. 그리고 소주도 하나만 주세요. 네. 아, 네, 맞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맛있어요? 원래 참이슬은 잘 안 마시지만 참이슬. 구독자님이 꽤 있는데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짠.
아우, 빈속이라 또. 아, 제가 그때 검진 결과 때문에 빵 같은 걸 줄여야 된단 말이야, 탄수화물을. 근데 오는데 꽈배기집이랑 찹쌀도넛집이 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은근히 또 먹게 될 것 같은데 진짜 줄여야 돼요. 혼자 와서 자리를 너무 크게 차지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음. 들은 거리가 좀 가까워도 여러분들이 이해해주세요. 자리가 좁아서 우리가 좀 더 가까이 있을 수밖에 없어. 이제 조만간 미용실 가서 머리를 자를 건데 아, 앞머리 좀 어떻게 해야겠다. 머리가 그 지준 정도가 아니라 너무 이상하다.
자.
네, 감사합니다. 음. 아, 꼬막. 음. 음. 으. 음. 음. 올해 꼬막을 몇 번 못 먹어가지고 아우, 너무 맛있다. 꼬막은 이런 곳 아니면 혼자 먹기 좀 비싸잖아요. 아, 맛있다.
아니,
짠. 아우, 아, 꼬막을 좀 먹기 좋게 까놔야 될 것 같아. 입에다가만 호로록 넣게. 음. 어, 근데 엉뜨가 있어서 하나도 안 춥다. 아까 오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살짝 추울까 봐 걱정했거든요. 엉뜨가 있어서 전혀 안 춥다. 꼬막. 원래 겨울에는 꼬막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음, 생각해보니까 올해는 진짜 해산물을 많이 안 먹은 것 같아요, 겨울에. 이상하게 고기를 많이 먹어가지고 그래서 약간 건강에 좀 문제는 아닌데 건강에 조금 관리를 해야 되나 봐요. 음.
아, 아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다. 지금 나 한 시 이십오 분. 시장 이런 데는 진짜 시끌시끌 하잖아요. 제가 진짜 내향형이어서 시끌시끌한 분위기를 안 좋아하는데 아 여기는 지금 너무 좋다. 그리고 혼자 와도 전혀 <laughs> 역시나 아무도 저에게 관심이 없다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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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기 유튜브로는 몇 번 봤거든요. 근데 저희 집이랑 좀 멀어가지고 제가 수유시장까지 올 생각 못했는데 너무 좋긴 좋네요. 왜 항상 이런 곳은 집 근처에 없는지. 음. 제가 먹는 탄수화물은 사실 흰쌀밥이 제일 많거든요. 줄이려고 해서 이제 현미밥이랑 무슨 쌀이랑 섞어가지고 해서 밥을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물론 저희 어머니가 해주시는 거죠. 감사하게도. 그건 좀 맛이 덜하더라고. 저 같은 국밥충에게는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물 있는 거랑 먹는 거는 흰쌀밥이 최고야. 저의 꿈은 그거거든요. 칠십, 팔십 대가 돼도 친구랑 같이 술을 마실 수 있는 건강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할머니가 꿈이어서 건강 관리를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제 말만 맨날 이렇게 하고, 아니야, 정신 차려. 근데 열심히 다시 살아야 돼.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laughs>
내일 같이 야, 그러면 그냥 왜 혼자 갔어? 니는 끝날로 멀었어.
짠!
혼자 가지. 야, 아까 정화이도 물어보는 우리
김치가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김치.
창으로 치달래. 근데 그걸 이제 그게 저기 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야.
음. 맛있네. 김치도 맛있네.
신발 애들 전문 바꾼 거야. 이거.
아, 근데 오늘 이 여유로움이 너무 좋다.
그게 저기 기술이냐? 근데 이놈 새끼야.
음, 요즘에 생각이 많아서 북적북적한 거를 막 되게 싫어해갖고 막 모임도 잘 안 갔거든요.
야. 그런데 이것도 모르 저 농담으로 그런 농담 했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이런 저 혼자 느끼는 이 여유로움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너 농담 그런 식으로 해서 아까 이거 근데 나한테 믿으면 안 돼.
김술포차 화이팅!
음, 감사합니다.
예. 아니 원래 그거로 안 바꿨어요? 그 저 세로로 바꿨잖아요.
네? 바꿨는데 그냥 오늘은 참이슬 <laughs> 주시, 그냥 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
음.
아침에는 농담으로.
근데 여기 실내는 진짜 따뜻해가지고 한겨울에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농담으로 했는데 넘기지. 이 새끼야, 왜 그러냐고. 니는
아, 수제비 빨리 먹고 싶다.
라고.
한 이만큼 정도 마시면 항상 좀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오도왕릉 떨고 싶은데 혼자니까 좀 참아야지. 감사합니다. 오, 잠깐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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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데? 잠시만요. 으, 잠깐. 오, 뜨거워. 오, 뜨거워. 오, 뜨거워. 오도왕릉 떨고 싶은데. 오, 되게 뜨겁다. 네. 와, 이거 진짜 크다.
진짜 배달도 하고 거기 다니는데. 내가 거래처
아, 어, 국물 좋은데요?
아니, 걔 그 콧돌 애들이야.
음.
콧돌 술 먹는데 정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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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다. 아니, 이 수제비를 꼭 시켜야 된다고 해가지고 처음에 고민했거든요. 제가 수제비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또 리뷰를 보다 보니까 맛있어 보여가지고 <laughs> 주문했는데 맛있네. 음, 음. 아, 맛있다. 아, 이것도 직접 손으로 이렇게 하시는 수제비니까 크기 보세요.
뭐 이거 저거 아니야?
진짜 크죠?
김장어 아니야?
음. 아, <laughs> 진짜 맛있다. 근데 왜 항상 이런 곳은 우리 집이랑 멀리 있을까요? 아, 동네에 있으면은 진짜 자주 갈 것 같은데 저 같은 지방령한테는 수유시장 사실 진짜 멀거든요. 짠! 유튜브로 봤을 때도 양이 도대체 얼마나 많을까. 아, 근데 많긴 진짜 많구나. 근데 이렇게 손으로 떠주시는 수제비 자체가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초등학교 때는 엄마가 수제비 같은 거 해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워낙에 이런 거 안 좋아하니까 안 해주셨어요. 근데 맛있네요, 오늘 먹으니까. 아.
음. 음. 짠. 오, 생각보다 미쳤다, 이거. 아. 와, 이거 진짜 속이 너무 풀린다.
동섭 새끼 이 새끼 우럭이랑 막 같이 씨발 막 뭐하라고 지게 뭐 친구 아니라니.
아. 아. 아, 속이 진짜 풀려버려. 아, 근데 제가 예상한 것보다 진짜 맛있어요. 저는 여태까지 수제비 맛을 몰랐던 거예요. 사실 수제비를 안 좋아하게 된 계기 중 하나가 엄마에게 좀 미안하지만 저희 엄마가 저 초등학교 때 만들어준 수제비에서 밀가루 맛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때 이후로 제가 수제비, 칼국수 이런 거를 진짜 거의 안 먹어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니, 그만. 저희 엄마가 음식 진짜 잘하시거든요. 근데 익힘 정도가 조금 익힘이 이분하지 않았다.
이고 같이 술 먹으면서 그때부터 우이동에서도
국물이 시원한 게 일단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요. 조개가 많이 들어가.
얘 있다고 다 가서 사게 저랬으면 존버같이 존버같이
아, 어제 술도 안 마시고 이런 소리 내는 건 좀 오바긴 한데 뭔가 속이 풀리는 느낌.
그리고 여기 기다리고 대 금방아 걔만 오면
아, 좋다.
저 새끼 막막하고 그러니까 저 새끼도 저 새끼도 없어.
아, 좋은데요? 반죽 자체가 되게 쫄깃쫄깃하다. 음. 아유, 좋다. 수제비 양이 진짜 엄청 많아요. 수고하세요. 또 슬슬 배가 부르긴 한데. 사장님, 지금 멍게 돼요? 아, 해삼이요? 아니면 이거 소라, 그, 그거 가격이 어떻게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소라랑 소주 하나만 더 주세요. 소라 삶은 건 진짜 맛있잖아요, 안주로. 아유, 좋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시장 고구마는 옛날에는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어느 순간 제가 구황작물을 안 먹게 되면서 아니 나 왜 이렇게 생각보다 편식을 많이 하네. 편식을 많이 하는데 또 안주로 먹으면 그게 또 다 괜찮다. 술 좋아하시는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이런 건 이제 못 먹는 거. 맛있겠다, 언니. 맛있게 생겼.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laughs>
<laughs> 맛있게 생겼습니다.
새로운 안주가 나오니까 남은 꼬막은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우루 드릴게, 우루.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소라 나왔으니까. 짠. 오. 음. 와, 소라 미쳤다. 아, 이거 진짜 맛있겠죠? 와, 솔직히 소라 진짜 미쳤다. 오히려 멍게보다 더 제 스타일이에요. 짠. 아, 소라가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깔끔하고 너무 하얗고 뽀얘. 아. 해산물 먹으니까 텐션이 좀 오르는데요. 음, 아, 맛있다. 음. 와, 진짜 지하철 타기 싫고 그냥 <laughs> 다 마시고 택시 타고 가고 싶을 정도로. 아우, 소라 생각보다 진짜 맛있네. 근데 여기 진짜 우리 집이랑 먼 건지 모르겠네. 집이랑 가까우면 아, 퇴근하고 한잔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여기는 진짜 누가 와도 혼술 레벨 영이 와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전혀 남한테 관심이 없는 분위기, 이런 거 진짜 좋잖아요. 혼술하시는 분들은. 그쵸? 맞죠? 아, 슬슬 좀 치기가 오르거든요. 아, 조금 이제 조금씩 정신 차려야 돼요. 안 돼, 취하면 안 돼.
맛있겠죠? 음, 소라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먹었던 소라숙회가 언제냐면 을지로에서 먹었을 때였거든요. 그때 이만큼 나왔는데 삼만 팔천 원인가 그랬었는데 음, 몇 시냐. 퇴근 시간 전에 또 가야 되거든요. 최근에 제가 맨날 두세 시쯤 먹다 보면은 다섯 시 전에는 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지하철에 사람이 없는데 오늘은 좀 걱정이 없다. 아직 두 시 사십육 분이네. 지하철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다. 내가 문제. 요즘에 잠을 잘 못 자요. 제대로. 많이 자봤자 네다섯 시간인데 지금도 약간 이쪽 눈에 다래끼가 이제 생기려고 하거든요. 불과 한 이 주 전에도 똑같이 피곤해서 다래끼 때문에 병원에 갔다 왔는데 못 자는 이유는 그냥 생각이 많아가지고 요즘에 조금 생각이 진짜 많아요. 이게 인... 하, 아니야, 이런, 이런 말 하면 취한 거야. 이런 말 하면은 이제 꼰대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정신을 차려야 돼. 취기가 올리면 안 돼. 음. 와. 슬슬 취하니까 이제 막잔하고 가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제가 아까 전에 사람이 많아서 못 찍었는데 한번 보실래요? 슈. 짠. 또 여기서 구독자님들 두 분도 만나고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막잔 마시겠습니다. 막잔 짠! 루루루. 사장님 저 계산할게요.
소라 꼬막 이만 원, 수제비 칠천 원.
네. 소주 두 개.
어, 이만 칠천 원에 육천 원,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이요? 오, 진짜 많이 먹었는데. <laughs> 네.
천천히 해요.
여기, 네. 삼만 삼천 원. 네.
자, 이만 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몇 병 먹었어요?
오늘 그냥 한 병 반 정도 먹었어요.
열심히 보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어, 정신 차리느라 힘들었네요. 아, 이렇게 많이 먹고 삼만 삼천 원이라니. 어, 내 옛날 통닭도 되게 좋아하는데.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뭐 드릴까요?
이거 재래김으로 세 봉 주세요.
칠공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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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김 챙겨가시고요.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laughs> 집에서 밥 먹을 때 김 좋거든요, 이거. 근데 옛날에 몰랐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 가족들도 생각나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생각나고 하는 것 같아요. 맛있는 거를 공유하면서. 아,
앞타임이 아 앞타임이
모자 쓰던 거 모자 쓰네 아줌마.
아 근데 햄버거 미치도록 맛있어 보이는데? 우리 엄마 떡국 좋아해서 떡국 떡 사가면 좋을 텐데. 아니, 정신 차려. 지금 너무 많이 사지 마. 어, 지금 살 뻔했어요. 아니, 정신 차려. 사장님, 요거 토마토 얼마예요?
만 원?
만 원이야? 아, 비싸네요.
이 짭짤이라 맛있어서.
맛있긴 진짜 맛있던데.
예, 다른 건 싼데 이게 짭짤이라.
그래요? 이거 주세요. 네, 먹어보니까 맛있긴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가래떡에다가 뭐 만두에다가 진짜 미쳐버려 진짜. 아, 정신 차리자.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끝. 저도 여기 서서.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이거 지부장님 드리시고 아니 가져가세요. 시고 그다음에 제가 나중에 한번 전화.